Barricade the room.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
철조망 들고 위층으로 달려 빨리.
그거였네. 중수연 철조망.
바로 그거였노.
유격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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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으로 달려.
I'll just relax here and let Yokai do the rest.
바로 그거였노.
바로 그거다.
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아,
빨리 내가 위치하는 곳에 깔아주면 돼. 자, 아, 에코드론 존나 깨고 싶네. <laughs> 아까 당황기 써가지고. 자, 여기랑
알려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랑
뭔가 좆된 것 같은데.
여기랑 여기랑
뭔가 심하게 좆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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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10 seconds to insertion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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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철조망 다 깝시다.
또.
5 seconds.
철조망 이제 아무데나 까세요.
야,
그렇게 까면 됐어, 까면 됐어. 아주 우리 준비 안 됐음,
도망가, 도망가.
됐어.
Op 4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준비 안 됐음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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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개꿀잼 예약.
아, 걸어가야 되네 이거.
자, 개꿀잼 예약을 해볼게요.
이거 게임 이름 바꿔야 돼. 퓨붕이 괴롭히기.
맞음.
아, 이 사람들이 여보 하다 보니까 악독해졌어 이 사람들이.
리얼.
아, 내가 당한 게 얼만데.
에코한테 아까 끔찍하게 나와.
아,
에코드론 빨리 보고 싶다.
시나몬!
에코드론 빨리 보고 싶다.
시나몬 왜 그랬어?
에코 온.
<laughs> 너무 좋아.
에코 온.
미친.
<laughs> 파킹. 푸푸푸.
극찬, 극찬.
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?
어?
오?
오.
나니?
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?
아직 하나 남았다.
나니? 아직하네.
<laughs> 너무 좋아.
아!
너무 좋아.
아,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미친놈들아! 미친놈들아!
살려주세요, 인내의 숲.
한 발 한 발 한 발 쏴줘. 한 발 쏴줘. 빨리.
인생은 타격.
데미봄! 데미봄!
해위부.
아!
<laughs>
아!
애들 다 관찰하고 있어 지금. 아! 아, 너무 좋아.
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오.
맞아 맞아.
아!
아,
아! 싫어.
하지 말라고.
어디야?
그치, 멜리그.
어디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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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클러스터 차지 제대로 써볼 수 있겠나?
찍어버리기. 하지 말라고.
어디야?
어디 집었어?
야, 클러스터 차지는 쓸 수 있겠어? 아.
어, 깨졌어.
어.
다 잡혔다.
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이거 안 깼네. 아.
아, 나 죽었다. 오, 살았어. 어, 닥터님 감사합니다.
Thank you, Ubisoft.
오, 오.
I love so much.
아, 죽었다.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<laughs> 씨, 좆됐네. 잠깐만.
자동으로 원숭이가 되는 방법.
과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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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
번개는 떨어진 곳에 두 번 치지 않는다.
과연? 과연? 과연?
어?
방금 전 같은 거 잠깐만. 어디야?
이거 다음 파에 누가 리전 하시?
15 seconds left.
아! 좆됐다! 나와 있고! 아!
겸허한 죽음을 받아들여라.
아, 시간! 시간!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빨리 와서 비비세요.
이거 시간 때문에 죽겠다.
빨리 trapdoor 부수고 들어오세요.
5 seconds remaining.
Trapdoor 부수고 빨리.
에바야, 아, 너무 느려.
여기 여기 일로와. 아!
Time expired.
뭐?
이거 에코 금지할까?
Container was not secured.
근데 우리 4명 다 살아가지고.
Op 4 failed their mission.
응.
에코 금지합시다 이거.
아, 내가 다 살았어?
야, 에코는 근데, 야, 에코는 국룰로 금지하자.
4명 다 살았어.
에코는.
진짜 에코는 금지.
에코는 국룰로 금지하자 진짜.
아, 근데 너무 재밌는데?
아, 에코 너무 힘들어.
그럼 나
Spawn kill을 spawn kill을 쌍욕하는 사람이 spawn kill을 즐기는 이유.
<laughs> 미친놈들 진짜.
야 코코 말고.
아, 너무 웃기네. 한 번 더 go?
펄스? 아, 펄스 해야겠다. 펄스 위에, 아, 위에 보이지?
한 번 더 go?
아, 뭐하지? 뭐 할까?
빨리 철조망 들어줘.
닭해, 닭.
철조망 들어줘, 철조망.
야, 꼭 위에서만 때려야 됨?
<laughs> 예.
아, 옆에서 때려도 피할 순 있지.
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
아니, 옆에서 때리면은 근데 더 쉽지 않아?
Secure the room.
근데 이게 취지가 술래 아니
<clears throat>
<laughs> 두더지 잡기라.
<laughs> 아, 두더지 잡기, 오케이.
아, 터졌어 진짜.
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이게 두더지 잡기야?
야더지 코지.
아, 나 잠깐만 철조망이 없다.
철조망. 작.
다 근데 왜 주사기 5개야?
모르겠어. 존내 많던데. 그 철조망
원래 많아.
몰라.
깔아보고 전기가 통하면은 네, 거기서 냅두시면 됩니다. 예, 아주 좋아요.
10 seconds left.
<laughs>
나한테 왜 그래?
아, 좋아요.
5 seconds left.
야, 클래시 에바잖아. <laughs>
아, 예, 안 통하네. 좋아.
Op 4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철조망 꿀팁.
우리는 오늘 살아남는다.
야, 이거, 야, 펄스 이거 위에 보이지? 위에 위층에 있는 애.
보임 보임.
보여, 보여, 보여. 위치 보여. 나 아까 펄스 때문에 고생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다가 할까?
강화 좀 올리고.
지금 깍 하는 거 에코로 봐야 되는데.
아, 에코 또 있어?
그럼 에코 관음용으로 설치할까요?
없어,
아, 관음용 괜찮음.
아, 관음하지
없어, 없어.
아, 그러니까 다음 판부터.
마.
관음도 좋은데, 난 너무 좋은데?
관음도 하지 마. 관음, 아, 씨발. 아, 이거 카이드야, 설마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네네.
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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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보인다? 보여? 보여?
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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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뭐야.
아흥?
나 ping 찍을게, ping 찍을게, ping 찍을게. 폰 ping 찍을게. 오케이, 오케이, 보인다, 보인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보인다.
아흥?
보이.
아, 이게 바로 새디즘이구나.
보이요.
아, 소리 너무 좋아.
보이요.
윽!
아! 아!
아!
야, 피 얼마 나오는지 모르는데? 피
여기,
아 진짜
많이 달아요 이거?
여기, 여기.
클래시 머리 소리 나게 한 대 싹 때려보고 싶다.
아, 별로 안 다름.
<laughs>
이거 클리엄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거기 있으면 좋은 꼴 못 볼 거야. 난 경고했어. <laughs>
어이 전속전진해라 해송이.
센속 센진다.
이쪽이다! 도망쳐.
<clears throat>
어이 서포터. 아!
펄스 잘 가고.
나. 와, 잠깐만.
날아가.
잘못 생각했다.
펄스 잘 가고.
아, 크로스 키를.
펄스 잘 가고.
아, fake에 걸렸다. 아, 씨.
어서 오시고.
젠장.
요쪽이다, 요쪽이다.
어허, 어디다가 할까?
아야야야, 캔슬했어, 캔슬했어, 캔슬했어.
어디다가 할까?
헐붕이 죽어가지고 위치 모름.
어디다가 할까?
응.
여기 여기 여기.
여기지.
플래시 잘 가고. 닥터가 왜 가?
The operator remaining.
아, 뭐야? 어허, 여긴가? 아니지.
광기.
<laughs> 여기다.
네이버
여기다.
좆됐다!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.
광기.
<laughs>
방금 저거 인덕션에 꼬리 날 뻔해.
아,
자동으로 태워드리는 장례 서비스.
에, 개꿀잼이네.
그럼 나 에코 말고 발키리 해야지.
<laughs> 미친.
<laughs> 관음전사.
이게 몰카충.
아, 나도 그 생각했는데.
아니다.
나도 그 생각했는데.
뭘까?
아쉽다.
아니다 이 악마야.
몰카 몰카충 흉자게이였노. 이기.
<laughs> 미친, 그런 드립 치지 마.
대망이 또
그런 드립 치지 마.
야, 저기 누가 방송 중이래.
저기.
야, 진짜?
Barricade the room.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
방송 중이래.
야! 야! 이
가자, 가자, 가자. 얼른 가자.
야, 이거 방송하면 안 돼. 수근수근 니스.
아, 이거 끝나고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
가자, 가자.
어?
New feed out.
이게 안 붙어? 게임이야?
New camera feed up and running.
뭔가 결계가 있는 것 같은데?
Camera in position.
10 seconds to insertion.
오케이, 좋아.
5 seconds left.
아직 저희 준비가 안 됐어요.
아, 네.
저희는 준비가 안 됐어요.
Op 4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.
전 이제 나왔어요.
거의 아직 준비가 안 됐다.
New feed active.
아, 너무 느려. 왜 뛰는 거 없앴어?
아이, 뛰는 거 없애면 퓨즈가 힘들 텐데?
아, 그럼 그런가? 네, 퓨즈도 속 터져가지고.
아이, 난 퓨붕이를 배려해서 한 건데. <laughs>
Hi. 인사하러 왔어요.
Op 4 has spotted the
안녕하세요.
Hi. 어,
biohazard container.
아!
뭐야, 야, 뭐야. 미안해, 미안해. 나 잘못 눌렀어. 씨발!
뭐임?
죽었어?
그러니까 C 누른다는 거를 V를 눌러버림.
연연의 흉악한 고통이
<laughs>
잠깐만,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
올라왔다.
비켜봐. 애도를 표합니다.
브리치 핫.
알라후 아크바르.
자, 이제 빨리 올라가십시오.
오케이, 올라감.
올라가는 것보다 강화가 더 빠르지.
관음전사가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.
응? 우리 한 명 어디?
<laughs> 죽었어.
네.
<laughs> 한 명 내가 실수로 칼로
있었는데요.
아니, 네 명이잖아.
그어버렸어.
네 명, 네 명이잖아.
있었는데요.
우리 발키리 미국 가셨어.
<laughs> 발키리
없었습니다.
돌아오실 거라고.
죽었어. 발키리 미안해.